2월 18일 월요일 말씀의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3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3장 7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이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시험받던 날에 반역한 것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거기에서 그들은 나를 시험하여 보았고 40년 동안이나 내가 하는 일들을 보았다. 그러므로 나는 그 세대에게 분노해서 말하였다. 그들은 언제나 마음이 미혹되어서 내 길을 알지 못하였다. 내가 진노하여 맹세한 대로 그들은 결코 내 안식에 들어오지 못할 것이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에 믿지 않는 악한 마음을 품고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이 아무도 없도록 여러분은 조심하십시오. 오늘이라고 하는 그날 그날 서로 권면하여 아무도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우리가 처음 믿을 때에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을 함께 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가 안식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우리는 사순절을 보내고 있는데 예수님이 걸으셨던 그 십자가의 길도 결국은 우리를 참된 안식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이 참된 안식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이고 또 믿는 우리에게도 최종 목표가 됩니다. 그런데 이 참된 안식을 위해 살아간다는 것은 우리의 인생길, 우리의 삶이 편안하다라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도 참된 안식을 위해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이 종되었던 삶에서 떠나 참된 안식의 땅, 가나안 땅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은 쉽지도 않고 짧지도 않았습니다. 결국 이 참된 안식을 굳게 믿지 못했던 1세대들은 가나안에 이르지 못한 채 생을 마감하게 되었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 참된 안식을 위해 걸어가는 우리의 인생길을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오늘 7절과 8절의 말씀을 보니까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조상들이 광야에서 시험받던 날에 반역한 것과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을 때에 우리의 마음이 완고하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완고하다라는 말을 성경사전에서 찾아봤더니 마음이 강팍하고 목이 곧아 순종치 않는 상태, 그리고 뉘우침이 없는 돌같은 무감각한 심령 상태를 말합니다. 완고하다는 게 뭔가 마음이 뻣뻣해서 순종하지도 않고 뉘우치는 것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완고했던 마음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졌던 이 완고했던 마음 때문에 하나님께 반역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이 완고했던 결과가 어떻게 됐는가를 9절과 10절 말씀에서 볼 수 있는데요. 공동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조상들은 40년 동안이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보고도 하나님을 시험 삼아 떠보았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 세대를 보시고 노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언제나 마음이 빗나가서 나의 길을 알지 못하였다. 마음이 완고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고도 하나님을 계속해서 시험했고 마음이 빗나가서 하나님의 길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홍해 앞에서 홍해가 갈라지고 그 홍해, 갈라진 홍해 바다에 이집트의 군대를 수장시키는 하나님의 기적을 보았습니다. 그런데도 얼마 가지 않아 마실 게 없다고 불평을 합니다. 또 머지않아 이집트 땅에서 고기가 그립다며 이집트 땅에서의 고기가 그립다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걷고 있는데도 정작 그 길을 제대로 따르지 못했습니다. 구원의 역사의 현장에 있는데도 종노릇하던 과거를 그리워하면서 불평과 원망을 했습니다. 조금 양보해서 조금 이해되는 부분이 있기도 합니다. 그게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평했던 것들이 마시는 것, 또 먹을 것이었잖아요. 사실 이것들은 이제 생명 유지를 위한 아주 기본적인 장치인데, 마실 게 없을 때 아, 마실 게 없다. 그리고 먹을 게 없을 때 먹을 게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 핵심은 무엇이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마실 것 좀 주십시오, 먹을 것 좀 주십시오 라고 간구한 것이 아니라 마라의 쓴물 앞에서는 이걸 어떻게 먹냐, 물도 못 먹고 죽게 생겼다. 그리고 노예살이를 하던 이집트 시절을 회상하면서는 에이, 종노릇하더라도 가마 곁에서 고기나 실컷 먹고 죽었으면 좋겠다라면서 불평과 원망을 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참 어려운 부분이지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간구를 해야 되는데 자꾸 불평을 하게 됩니다. 아이들을 훈육할 때 이런 지침 같은 말이 있습니다. 아이를 훈육하고 교육할 때 아이에게 화를 내지 말고 아이를 혼을 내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많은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기 위해서 혼을 낼 때 혼을 내야 되는데 자꾸 화를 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꾸 그 화 때문에 서로에게 상처가 남게 됩니다. 참 어려운 일입니다. 화를 내지 않으면서 혼을 내는 것, 그리고 불평하지 않으면서 간구하는 것, 둘 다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 말씀 13절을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13절 말씀, 오늘이라고 하는 그날 그날 서로 권면하여 아무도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하십시오. 뭐라고 합니까? 오늘이라고 하는 그날 그날, 즉 매일매일 서로 권면하라고 합니다. 뭐라고 권면해야 됩니까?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서로 권면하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죄의 유혹은 어떤 것일까요? 죄가 무엇입니까? 죄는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이 죄입니다. 그럼 우리는 왜 반역하게 되는 것일까요? 완고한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라고 오늘 말씀은 기록하게 됩니다. 완고한 마음을 가지면 어떤 걸 하게 된다고요? 하나님께 반역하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하나님을 반역하는 것은 뭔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인도하시는 그 길을 온전히 따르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반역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고 불평하고 원망했기 때문에 그 1세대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되지 않도록 오늘이라고 하는 그날 그날 매일매일 우리가 볼 때마다, 연락할 때마다, 말할 때마다 완고하지 않도록, 하나님 앞에 반역하지 않도록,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도록 서로 권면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불평과 원망을 멈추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불평과 원망 대신 가져야 되는 건 뭘까요? 14절 말씀, 우리가 처음 믿을 때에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가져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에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가져라. 여러분, 우리가 처음 믿었을 때 가졌던 확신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처음 믿었을 때에 가졌던 확신은 바로 이것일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참된 안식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참된 안식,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었을 것이고요. 예수님께는 하나님의 구속사역을 완성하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어떤 것일까요? 이 땅에서의 수고가 끝이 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과 함께 참된 안식과 참된 기쁨을 누리는 것, 이것이 우리가 처음 믿은 확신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 처음 믿은 확신을 가지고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 14절 말씀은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처음 믿을 때에 가졌던 확신을 끝까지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을 함께 누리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처음 믿었을 때 가졌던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의 기쁨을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지금 그리스도의 고난을 묵상하고 그것에 동참하는 사순절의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기간을 지낼 동안 모든 완고한 마음에서 떠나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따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완고해지지 않도록 서로 권면하여 불평과 원망을 키우지 말고 우리의 믿음을 키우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의심이 떠나가고 불투명했던 것들이 떠나가고 우리가 처음 믿은 확신만 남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가 서로 불평을 퍼다 나르고 그 소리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죄의 유혹에 빠져 완고하게 되지 않도록 서로 권면하며 처음 믿었던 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구원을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런 오늘이 되시기를, 우리의 매일매일 그리고 우리의 사순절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마음이 완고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께 반역했던 이스라엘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완고하여 하나님을 반역하지 않도록 우리가 서로 권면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처음 주신 그 확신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렇게 그 처음 믿은 확신으로 서로 나누며 살아갈 때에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기쁨과 그 구원의 감격이 충만하게 될 줄을 믿사오니, 우리 입에서 불평을 없애고 서로가 서로를 권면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감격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